우리 다음 문장 보죠. 다음 문장에. 자, 이게 지금 저 잘못됐습니다. 같이 붙여야 하는데, 영어의 말의 순서를 잘 아는 것은 당신이 호주에서 살아가는, 예, 뒤에 그게 있습니다. 예, 여기다가 살아가는 첩경이다. 예, 첩경이라는 게 앞으로 밀려와 버렸죠. 자, 아, 영어의 말의 순서를 잘 아는 것은 당신이 호주에서 살아가는 첩경이다. 자, 우리 우리말 분석을 해봅시다. 영어의 말의 순서, 이걸 어떻게 할까요? 예, 그대로 하면 어때요? 예, the order of 예, English. 말의 순서니까 the word order of English 이러면 되겠습니다. The word order of English. 예. 를, 를은 이게 뭔가요? 목적어죠. 잘은 well이라는 부사고, 아는 것, 이게 뭐예요, 이게? 것은, 이게 뭔가요? 이게 주어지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것이란 것은 어때요? 알다는 동사를 명사로 만드는 의미지요. 예. 그러니까 이게 것이 아니고 다른 거라면 어때요? 그게 꾸미는 형용사적이겠지만 이때 knew는, knew는 어때요? 이 명사 의미, 명사로 만드는 것을 만들기 위한 보조어간이지요. 예. 것은 주어. 당신이, 이것도 주격 아닙니까? 주어 도시. 자, 이 문장은 뭐예요? 주어가 지금 두 개 있습니다. 당신이 있고 아는 것이 있고 주어가 두 개입니다. 예. 호주에서 장소적인 것이죠. 살아가는 첩경은 이게 지름길이라는 뜻입니다. 이다 동사지요. 살아가는은 이게 뭐예요? 살아가다가 사는, 가는이 된 것인가? 된 것이니까 동사가 형용사화 한 것이죠. 형용사화. 왜? 첩경을 꾸미는 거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결국 그럼 가난은 사실은 사는인데 사는이 살아가는이 된 것은 뭘 의미합니까? 진행을 의미하지요. 예, 우리말은. 그런데 어때요? 조심해야 되거든요. 영어에서 살다는 live라는 동사는 영어에서는 진행형을 못 씁니다. 예, 우리말은 진행이 가능하지만 영어는 그렇지 않다. 예, 우리 진행형이 없는 거 기억하시죠? 예, 진무, 뭐, 공식 기억나시나요? 진무, 좌립, 진행이 없는 동사, 좌립, 생계, 쭉. 뭐뭐 쭉 있죠? 예. 안고서, 자립, 직무, 그 다음에 뭐예요? 비동사 들어가고 그러죠? 그것은 이 다음에 그게 문법편에서 다시 한번 보시기 바라고. 자, 여기 어때요? 자, 그래서 첩경이다. 그랬죠. 그러면 이 문장 우리 분석이 끝났죠. 자, 우선 이 문장의 동사는 뭔가요? 이게 몇 형식인지 판단하려면 먼저 그 문장의 몇 형식 동사인가를 판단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동사를 봐야 한다. 그런데 우리말의 동사는 문장 맨 끝에 있다. 이다 몇 형식 동사인가요? 비동사지요. 예, 일 형식일 때 있다 없다, 이 형식일 때 이다 아니다. 그러니까 비동사 이 형식이니까 이 문장은 어때요? 이 문장은 주어, 동사, 보어로 된 이 형식 문장이 되지요. 그렇죠. 주어는 뭔가요? 주어는 당신이도 주어고 잘 아는 것도 주어죠. 자, 주어가 좀 애매합니다. 주어가. 자, 어느 것이 주어일까요? 이와 같이 주어가 여러 개일 때 그 주어란 것은 뭡니까? 동사에 대한 행위자라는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그러니까 그 동, 그 주어가 동, 어떤 동사하고 매칭이 되는지 그걸 찾아봐야 합니다. 동사는 어때요? 아는 것이 있고요. 이 문장에. 살아가다가 있고요. 살다가 있고요. 이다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에 본동사하고 매칭이 돼야 하거든요. 본동사는 이다니까 이다와 매칭되는 게 뭔가요? 당신이 이다, 아는 것이 이다, 구별이 되나요? 애매합니다. 이와 같이 동사 가지고 주어 동사 매치만으로 어, 주어 파악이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그때는, 그때는 그 동사의 보어나 목적어까지 동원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지금 이형식 동사니까 보어가 있겠죠? 그 보어를 찾아서 해봐야 합니다. 예. 그럼 여기 동사는 비동사고, 예. 보어는 뭔가요? 보어나 목적어는 어디에 있다? 항상 동사 바로 앞에 있다. 첩경이 보어겠죠. 첩, 첩, 첩경을 뭐라고 그래요? 영어로 shortcut이라고 그러죠. 지름길, 쇼컷. 자, 그러면, 자, 첩경이라고 비교해 봅니다. 아는 것이 첩경이다. 당신이 첩경이다. 어느 게 말이 되나요? 아는 것이 첩경이죠. 따라서 아는 것이 이 문장의 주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알다는 동사를 명사로 만들었죠. 걷기를 붙여서. 우리말은 걷기를 붙이면 명사가 됩니다. 아는 것, 걷는 것, 밥 먹는 것, 산보하는 것, 공부하는 것, 공부하기, 걷기. 영어는 어떻게 합니까? 동사를 명사로 만들어야죠. 그 만드는 방법 몇 가지가 있다? 부정사, 동명사, 명사절 이렇게 있죠. 그 오늘 여기서 부정사를 쓰고 있으니까 알다는 동사에다가 그 다음 어때요? to를 앞에다 붙여야겠죠? 왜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바로 부정사 아닙니까? 예. 그런데 동사 있는 곳에 오형식이 있다고 그랬죠? 동사가 나오면 그것이 본동사이든 부정사의 동사든 어떤 경우라도 동사가 나오면 오형식 가운데 뭔가 판단한다. 그래서 know는 어때요? 그리고 동사를 판단할 때 동사 있는 곳에 오형식이 있는데 자타를 구별한다고 그랬죠. 자, know 알다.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뭐뭇을 알다. 타동사죠. 그렇죠. 뭐가 뭘 안다는 겁니까? 순서를 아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The word order of English. 잘 안다는 것은 뭘 꾸밉니까? 동사를 꾸미니까 동사 바로 뒤에 있지 않고 목적어한테 양보하고 well이 맨 뒤로 와야 한다고 그랬죠. 예. 그러면 이게 주어, 동사, 보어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어때? 이 문장의 골조가 끝난 것이죠. 예. 그렇게 해서 나온 골조가 우리말을 분석했고 뼈대를 세웠더니 주어가 두 개죠. 어, 본동사하고 주어 자기는 주어가 여러 개일 때는 본동사에 대한 행위자가 무엇인가를 판단한다. 예. 그래도 우리 여기서 말이 안 됐었죠. 이다니까. 아는 것이 이다. 예. 또 뭐 당신이다 말이 안 됐으니까 그때는 다시 보어나 목적어까지 동원해서 보어나 목적어는 어디 있다고요? 동사 바로 앞에 쇼트컷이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동사를 맞춰보니까 비교해 보니까 아는 것이 첩경이다. 당신이 첩경이다. 이 가운데서 이게 답이었으니까 know라는 동사를 명사로 만드는데 자타 동사를 구별해서 결국 주어는 어때요? 이것이었고 그걸 말로 한 것이 이 형식 문장이 이것이었고 그게 어때요? 예. To know the word order of English 이게 어때요? 주어였죠. 주어. 동사는 is가 맞겠죠? 왜요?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요령 십팔에서 구와 절은 삼 인칭 단수로 취급하니까 이게 is가 돼야 맞죠. 그렇죠? 그래서 어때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연결하면 답이 되겠죠? 예, 보어는 쇼컷 이상을 자, 뼈대를 세우면 어때요? 똑같지요? 예, 꾸미기 어때요? 첫, 첫 글자를 대문자를 쓰고 그 다음에 이것도 어때요? 이것도 예, 꾸미기인데 참 이게 마무리가 아니고 꾸미기이기 때문에 지금 뭐가, 뭐가 빠졌나요? 거기 보시면 예, 당신이 예, 첫, 아, 여기서 빠진 게 뭐예요? 영어의 말의 순서를 잘 아는 것은 그 다음에 어때요? 그것은 첩경이다까지 했죠. 그러면 문제는 뭐예요? 당신이 살아가는 아닙니까? 살아가는 이게 뭔가요? 살아가는 계속의 뜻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진행이 없다고 그랬죠. 그런데 살아가자는 것은 live 아닙니까? 그런데 살아가는 이니까 어때요? 그 저기 to를 앞에다 붙여야겠죠. 왜? 동사를 형용사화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뭘 꾸미는 겁니까? 첩경을 꾸미기 때문에 뒤에 어때요? 장미 공식에 있어서 to live 어디에 산다고요? In Australia. 그러면 이게 됐는데, 됐는데, 예, 됐는데. 그런데 뭐가 남았나요? 뭐가 문제인가요? 당신이가 남았습니다. 이게 분명히 주어는 주어지요. 예, 아까 우리, 자, 아, 이와 같이 이것이, 이게 지금 주어인데, 그러면 이, 이 주어에 대한 동사가 무엇인지 판단해 봅니다. 동사가 뭐 뭐 있나요? 알다가 있고요. is가 있고요. live가 있습니다. 그럼 당신이 알다의 주어인가요? 당신이 이다의 주어인가요? 당신이 살아가다의 주어인가요? live의 주어지요. 예. 그럼 어때요? 이 live 앞에다가 그냥 you만 집어넣으면 되나요? 이거 뭘 의미합니까? 두 번째 이상의 주어에는 어때요? 이게 한 문장에다 붙이는 것이지 지금 어때요? to 부정사라는 구에다가 붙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때요? 어떻게 합니까? you를 그냥 집어넣으면 안 되고 어떻게 그랬죠? for 플러스 목적격. 그게 뭐예요? 소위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다. 어때요? 그러니까 이론상은 문법책에서 배웠지만 이렇게 영작을 해보니까 문제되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아, 제가 강의를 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해보고서 아, 그렇구나.